네, 여기는 지금 한남체인 앞인데요. 지금 오늘 역사적으로 고기 세 덩이를 가지고 지금 어 여기 김치고 여기는 고기 두 덩이, 그리고 이 안에 또 고기 한 덩이가 들어가 있어요. 여기 고기 한 덩이가 더 들어가 있고, 이거를 지금 오늘 날르는 겁니다. 오늘 진짜 역사적으로 이렇게 많이, 뭐 별로 역사적이다 생각해보니까 별것도 아니네. 근데 하여간 비옷을 완전히 입고 지금 가는 겁니다. 비옷을 완전히 입고, 이게 헬멧이고, 이제 헬멧 쓰고 가야죠. 아, 오늘 기념으로 한번 찍었습니다. 한남체인. 한남체인에서 오늘 육 불 구십구 전에, 아니 오 불 구십구 전인가? 김치 한 통이 오 불 구십구 세일. 오호.